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학여우 3단계인 맞춤논리 6권에 나오는 조건에 맞는 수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그것을 응용하여 중학교 2학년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인 삼각형의 내접원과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를 이용하여 꼭지점과 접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값을 모르는 세 수가 있을 때 서로 다른 두 수의 합이 주어지는 경우 각각의 수의 값을 알아내는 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문제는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세 수, 가, 나, 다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입니다. 가, 먼저 가 더하기 가 더하기 나 더하기 나 더하기 다는 22 더하기 27과 같으므로 49라는 숫자가 나옵니다. 여기에서 가 더하기 다는 25이므로 49에서 25를 빼면 몇이 나올까요? 24가 나옵니다. 그러면 24를 반으로 수가르기를 하면 12가 나오죠? 그러면은 나 하나는 12와 같습니다. 그러면 가 더하기 나가 22니까 나가 10이면 가는 10이 되겠죠? 그러면 가의 값은 10, 나의 값은 12가 됩니다. 그리고 나 더하기 다가 27이니까 15가 되겠죠? 다의 값은? 이렇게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삼각형과 내접원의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를 이용하여 꼭지점과 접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삼각형과 내접원이 있습니다. 삼각형 A, B, C와 내접원이 만나는 점 D, E, F가 보이시죠? 삼각형과 내접원이 있을 때 한 꼭지점과 만나는 두 접점 사이의 거리는 서로 같습니다. 그래서 선분 AD와 선분 AF의 길이는 같고 선분 BD와 선분 BE의 길이는 같고 선분 CE와 선분 CF의 길이는 같습니다.
그러면 선분 AD와 AF를 가 라고 하고 선분 BD와 선분 BE를 나 라고 하고 선분 CE와 선분 CF를 다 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가 더하기 나는 8, 나 더하기 다는 9, 다 더하기 가는 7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아까처럼 이 두 개를 더해볼 때 가 더하기 나 더하기 나 더하기 다는 9 더하기 8과 같으니까 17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가 더하기 다는 7이니까 17에서 7을 빼주면 10이 나옵니다. 그러면 나 더하기 나는 10과 같습니다. 그러면 10을 수가르기를 하면 5가 나오죠? 나 하나의 길이는 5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나 더하기 다는 9니까 다는 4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가 더하기 나가 8이니까 가는 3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풀어보니까 문제가 쉽죠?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